네, 현재 시각은 오전 5시 45분입니다. 일찍 채비를 챙긴 이유가 오늘은 시카리베츠라는 호수를 갈 예정인데요. 거기서 코탄 축제가 열리는데 일종의 유적축제? 그러니까 이 한시적으로만 얼음 위에 호수에 마을이 생겨요. 거기서 설원 위에 온천을 즐길 수가 있어요. 일단은 오비히로까지 가서 오비히로에서 버스를 타고 호수가 있는 산까지 가야 되는데 편도로만 5시간이 걸립니다. 그렇다 보니까 교통편이 자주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갔다가 산에서 오비히로까지 내려오는 버스가 오후 1시쯤 그리고 4시쯤 있는데 1시쯤에 버스를 타고 내려와서 오비히로에서 쉬다가 갈 예정입니다.
追帯広方面釧路行き特急
와씨, 위험하다. 버스 터미널은 밖에 있어요. 여기 나와서 왼쪽으로 나오면은 있습니다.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지금 악재가 생겼습니다. 시카리베츠 가는 버스가 운행이 중단됐답니다. 어제 눈이 많이 와가지고 못 간다네요. 그래서 일정이 좀 변경돼야 되는데 롯카테이 본점이랑 부타동 원조 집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그 후에 뭘 할지는 아직은 계획이 없는데 차차 생각해보면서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부타동을 처음 만들었다고 알려진 부타동노 판초에 가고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11시부터 시작이고 마침 딱 지금 시간대가 돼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오비히로 눈 오는 거 봐. 장난 아니다. 저렇게 차 위에 막 쌓여있는 부분들이 되게 자연스럽더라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게 일상일 거잖아. 아, 맞네. 여기다.
No mobile phone, no photography. 내부 촬영이 안 되나 보네요. 어쩔 수 없네.
どうぞ、2名様です。お願いします。お客様、1名様どうぞ。
一人です。
どうぞお入りください。2の1で丸です。
촬영 허락 받았습니다. 이 향긋한 나물이 들어간 미소 된장국. 헛개나무인가? 온나무인가? 그런 향이 나요. 부타동노 판쵸 후기를 남기면은 매우 정석적인 부타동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특별하지 않은데 그냥 생각할 수 있는 부타동의 맛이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마치 다른 비유를 하자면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 행선지는 롯카테이 본점에 가고 있습니다. 다 이 오비히로 역의 근처에 다 있어가지고 그 부타동노 판쵸 가서 여기서 딱 한 5분만 걸어가면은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어디가 입구지? 아, 저기 있구나. 어떻게 건너가야 되나. 돌아가야겠구나.
육화점 롯카테이 오비히로 본점에 왔습니다. 영업시간은 10시부터 6시까지라네요. 롯카테이의 가장 대표적인 과자가 이 마르세이 버터샌드라고 합니다. 일단 맛을 잘 모르니까 하나씩 샘플로 먹어보고 나갈 때 대량으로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초콜릿 샌드 같은데? 그리고 이건 버터 샌드. 또 마르세이 샌드네. 이거는 치토세공항에서 안 파는 제품들이래요. 보니까 화이트 초콜릿, 모카 화이트 초콜릿, 이거는 우유 밀크 초콜릿, 이거는 말차 초콜릿인데 하나씩 먹어볼까요? 2층에서 먹을 수 있다는데 제가 이렇게 예약을 하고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ミルクください。
いちごミルク。
はい、はい。
はい。いいですか？
はい、はい。
はい。
가장 명물이라고 하는 마르세이 버터 샌드 한번 뜯어볼게요. 부드러운 샌드, 이렇게 송감이 있는 샌드 안에 버터크림이 있는 것 같아요.
중간 건포도도 있고 처음에 물었을 때 버터 향이 싹 퍼지다가 좀 씹다 보면은 이렇게 단맛이 올라와요. 빵또아의 상온 버전? 그런 느낌 같아요. 뭔가 한국에서는 비슷한 과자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롯카테이 카페에서 시그니처 음료라고 하네요. 이게 딸기 주스? 아까 메뉴판 보니까 이게 어떤 시그니처 음료라 써있어요. 오, 진짜 새콤달콤한 음료인데 딸기 주스가 이런 맛을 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보면 견과류가 들은 것 같아요. 부드러운 빵 안에 캐러멜이 있고 그 중간에 견과류가 있는 그런 맛이에요. 밀크 초콜릿인데 진짜 우유 향이, 아니 우유 맛이 진하게 나요. 3개밖에 안 먹어봤지만 이 중에 고르라면 밀크 초콜릿을 선택할 것 같아요. 진짜 나 말차다. 그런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달다. 이게 대략 몇 센치가 될까? 이게 한 10cm라 치면은 10, 20, 30, 한 40? 40에서 50 정도 쌓인 것 같아요. 그리고 길가를 보면은 미쳤다 진짜. 이러니까 버스 운행을 못하지 라고 이렇게 합리화를 하지만, 오비히로까지 온 마당에서 좀 아쉽네요.